엠비티아이가 궁금해. 인티제가 고민하는 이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 티제월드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인티제의 고민의 근원은 대체 무엇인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인티제는 주기능 엔아이로 내면의 직관을 통해 본질에 집중하고 비전을 통찰함. 일어날 법한 일들을 예측하고 결과에 이르는 경로를 고려하는 것을 선호함. 이게 이렇게 진행된다면 좋겠지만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겠어. 인티제는 핵심 기능 엔아이와 티이로 미래에 대한 통찰력과 비전을 현실로 전환시키는 것을 추구함. 지금만 보면 이게 이득인 것 같기도 하겠지만 앞으로의 관점을 생각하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일단 A를 최우선으로 진행하는 게 낫겠어. 내면의 나침반을 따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계획을 설정한다. 하지만 미래지향적인 관점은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에서는 도전이 되기도 한다. 솔직히 현대사회에서 성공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양심을 파는 거야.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무조건 그게 문제가 되게 되어 있어. 굳이 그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그런 식으로 할 필요가 있을까? 장기적인 관점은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실제로 실현 가능한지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게 할 수 있음. 장애물에 직면했을 때 인티제는 장기적인 비전을 유지하면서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할 수 있다. 지금은 이게 최선이야. 현재 순간만 모면하려고 하면 그렇게 하는 게 나아 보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내 연봉이 떨어진다는 거지. 차라리 알바를 하는 게 낫다는 거야. 비전과 실질적인 계획 사이의 괴리가 클수록 자신의 계획이나 비전이 예상대로 흘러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할 수 있다. 이쯤이면 상황이 좋아질 때가 됐는데 아직도 이 정도 현상이라면 더 오래 버텨야 할 수도 있겠어. 다른 플랜을 생각해봐야겠다. 인티제의 고민은 내부 비전과 외부 세계의 요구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여정이다. 인티제는 부기능 티이로 외부 세계와 상호작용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것을 선호함. 교통비가 또 올랐다고? 이 정도면 차라리 동네에서 알바를 하면서 아껴서 모으는 게 더 이득일 수 있겠어. 근처 시급 좋은 알바가 뭐가 있나 찾아보자. 티이는 인티제에게 핵심적인 동력임. 인티제는 부기능 티이로 목표를 위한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는다. 티이는 성과와 결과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현실적인 제약 조건과 충돌한다면 고민을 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대체 뭐가 문제지? 기술을 좀 더 배워봐야 되나? 타이밍이 문제인가? 경쟁사회에서 성과에 대한 압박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음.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자기 반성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인티제는 유의기능 에프아이로 내면의 가치와 정서를 중시함. 자신의 가치와 상반되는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심리적 갈등을 경험할 수 있다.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게 있으니까 허리띠 졸라매도 안 되는 거면 어쩔 수 없지 뭐. 상황을 먼저 개선해보자.
인티제는 공격기능 티아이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 문제의 본질에 대해 내부적 논리와 일관성을 중시함. 비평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고 논리적이고 효율적인 판단을 내리려고 함. 이것은 자신의 행동과 결정을 지나치게 비판하는 결과를 낳기도 한다. 공격기능 티아이가 자신을 향하게 되면 자신의 가치와 능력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 있음. 이런 자기 비판적 사고는 완벽주의를 추구하게 만들고 실제보다 문제를 더 크게 받아들일 수 있다. 고민을 자기 비판의 순환으로 연결하는 것은 좋지 않다. 문제에 대해 고민할 때 선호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 자신의 비전과 목표, 자기 이해와 성장에 집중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고민을 극복해야 한다.
인티제가 고민하는 이유는 뭐야?
인티제의 고민은 엔아이, 티이의 관점을 중심으로 나타난다. 주기능 엔아이, 본질적 의미에 집중, 자신의 비전에 대해 가능성이 없어 보이면 고민이 깊어짐. 부기능 T, 목표를 위해 수립한 계획이 의미 없어질 때 고민이 깊어짐. 유의기능 에프아이, 자신의 가치와 상반되는 상황에서 고민이 깊어짐. 공격기능 티아이, 비판적 시각으로 인한 자기반성으로 고민이 깊어짐. 고민을 그저 고민으로 남기지 말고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삼아라. 인티제의 고민은 내부 비전과 가치를 실현하려는 욕구가 외부 세계와 충돌할 때 발생할 수 있다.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